물론입니다. 요청하신 대로 600단어 분량으로 헤딩 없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문장 형식으로 한국어로 작성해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Car MVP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바로 2025년 형 르노삼성 QSM5입니다. 세련된 스타일과 진일보한 성능으로 다시 한번 중형 세단 시장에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는 이 모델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5 QSM5는 한눈에 봐도 고급스럽고 다이내믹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새로운 LED 헤드램프와 대형 그릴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며 강렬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자아냅니다. 프론트 범퍼의 디테일도 섬세하게 다듬어져 있어 전반적으로 더욱 스포티하고 현대적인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측면에서는 매끄럽게 이어지는 roofline과 입체적인 캐릭터 라인이 눈에 띄는데 이는 차량을 더욱 길고 날렵하게 보이게 합니다. 18인치 다이아몬드 컷 알로이 휠도 기본 적용되어 한층 스포티한 매력을 더했습니다. 후면부는 리어 램프 디자인이 얇고 길게 이어져 있으며 테일게이트와 범퍼까지 이어지는 곡선미가 인상적입니다. 특히 라이트 시그니처는 야간에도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QSM5는 편안함과 첨단 기술을 모두 갖춘 공간을 제공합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고급스러운 가죽 시트와 세련된 대시보드 레이아웃이 눈에 들어옵니다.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3인치 대형 터치스크린이 조화를 이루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터치스크린의 반응 속도도 빠르고 메뉴 구성도 직관적이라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센터 콘솔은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으며 전자식 기어 selector와 다기능 터치패드가 탑재되어 편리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뒷좌석 공간도 넉넉하여 성인 3명이 편안히 앉을 수 있고 헤드룸과 legroom 모두 여유로워 장거리 이동 시에도 쾌적함을 제공합니다. 고급 오디오 시스템과 실내 무드 조명, 그리고 3존 공조 시스템까지 갖춰져 있어 한층 더 쾌적하고 고급스러운 승차 경험을 선사합니다. 성능 부분에서도 2025 QSM5는 놀라운 진화를 보여줍니다. 기본 모델은 1.6L 터보 가솔린 엔진을 탑재하여 최고 출력 190마력, 최대 토크 27.0kgm을 발휘합니다. 여기에 7단 듀얼 클러치 자동 변속기가 조합되어 부드럽고 빠른 변속감을 제공합니다. 가속 반응은 민첩하면서도 자연스럽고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충분한 힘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모델도 새롭게 추가되었는데 1.6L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해 총 시스템 출력 230마력을 발휘하며 연비는 리터당 약 20km에 달해 효율성 면에서도 큰 만족을 줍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부드러우면서도 탄탄하여 노면 충격을 잘 걸러주고 코너링 시에도 안정감이 뛰어납니다.
핸들링은 가볍지만 직관적이라 운전하는 재미도 충분합니다. 기본 제공되는 다양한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시스템 등 최신 안전 기술이 모두 적용되어 있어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기본 가솔린 모델이 약 2,900만 원부터 시작하며 상위 트림이나 하이브리드 모델은 옵션에 따라 최대 3,800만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경쟁 모델들에 비해 합리적인 가격 설정과 뛰어난 상품성을 갖춘 만큼 가성비를 중요시하는 소비자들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르노삼성 특유의 세심한 품질 관리와 AS 네트워크 덕분에 신뢰성 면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2025 르노삼성 Q SM5 어떻게 보셨나요? 세련된 디자인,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뛰어난 성능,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정말 매력적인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Car MVP에서는 여러분께 다양한 최신 자동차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원하시면 이 스크립트를 조금 더 길게 늘리거나 특정 스타일로, 더 캐주얼하게, 더 전문 리뷰어처럼 수정해드릴 수도 있어요. 추가로 원하시나요?